끝에 평균.
그걸 내려.
이게 말이니까.
외모지상주의. 아니. 반대로 아니. 이제 여기서는 이제 왜 지가 이렇게 다니는지 모르고
깊은 숨 내쉬는 것보다 그러니까 약간 뭔가
4에 1에 2. 액션!
아, 잠깐 나왔어요.
그치? 그걸 정해.
저희가 이제 야외를 가는데요. 선생님 저희
지금 아니, 사진 아니에요.
스크립터?
7에 1에.
네, 7에 1에 1 맞아요?
네.
네. 자, 가볼게요. 감독님 시작하세요. 사과 드시지 말고. 자, 멘붕 오셨네.
Ready, sound,
스피드.
카메라,
롤. 7에 1에 1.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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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지 말고 와, 그냥. 리허설이니까.
이어폰.
이어폰 탁. 다리 힘 풀어서 나오시는 것처럼 너무.
뭐라고요?
아, 왜 그러세요, 진짜.
너 여기 안에 있어서 그런 거야.
잠깐만. 네, 저희 4조인데 저희 소품으로 잠깐 한 대 갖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한숨 쉬었다.
얘기 안 하고 갖고 왔니?
얘기 안 하고 갖고 왔어? 아.
가지가지 한다 진짜.
아니, 선생님.
미쳤니?
물 어디 있어요, 근데?
물 여기 있고.
야, 미쳤니?
야, 이것은 촬영.
다시 해야겠네. 어떻게 이렇게 안 해? 해 안 해. 근데 동물 안에 동물 사람이 많아. 동물 있어. 이렇게 하잖아.
오빠 완벽한 연기 좋은데요?
완벽한 비유 아닙니까?
훌륭한데?
훌륭한데? 연기 쪽 가야 될 것 같은데? 스피드요. 카메라.
롤.
2에 2에 3.
액션!
요즘 날씨가 이렇게 더운데 많은 곳이 뛰어주지.
잠깐만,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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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왜?
컷, 컷.
감사합니다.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잘한 거 같지? 뿌듯하지?
저 그거 죽을 것 같아요.
오케이.
네, 된 것 같은데.
들어가자.
안 해도 돼?
네.
오케이.
그래, 다음 거 봐.
다음 거 뭐죠?
카메라. 그러면 네가 됐어. 그럼 잡아. 그다음에 롤. 롤. 롤 크게 외쳐야지.
롤.
누르면서. 롤 하고 그다음에 자, 보고 액션.
여보세요. 나 지각. 왜? 아, 그거?
아, 아니야. 아, 뭐 있는 것 같기도 해. 아, 나 진짜 다시 문자할게. 끊어.